금년부터 컨테이너 크레인 운전에 대한 전문 자격제도가 시행됩니다. 국토해양부는 컨테이너 크레인 운전 기능을 국가기술 자격으로 신설하기 위해 고용노동부에 자격 신설을 요청했고, 고용노동부는 타당성 검토회의를 거쳐 국가기술자격법 시행규칙을 개정, 컨테이너 크레인 운전기능사를 도입했는데요. 컨테이너 크레인 운전기능사 시험은 국가 자격시험으로 한국산업인력공단 주관으로 시행되고, 응시원서 접수는 산업인력공단의 국가자격시험 홈페이지를 통해 인터넷으로만 가능합니다. 산업인력공단은 유월 이십구일부터 일주일간 원서 접수를 받아 칠월 이십이일에 필기시험을 실시하고, 필기시험 합격자에게 별도 원서 접수를 받아 구월 팔일부터 이 주간 실기시험을 실시한 후 시월 십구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게 되는데요. 컨테이너 크레인 운전 자격 제도의 시행으로 전문 인력 양성에 따른 항만 생산성 제고와 안전사고 감소 등을 통해 항만 물류산업의 부가가치를 제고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